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일하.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려주신 4차 피드백 컨텐츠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난 3차 피드백 컨텐츠 종료 이후 4차를 진행하기에 앞서 좀 기간을 두고 시작한 이유는 그만큼 더욱 알차고 퀄리티 있는 피드백을 준비하기 위함이었는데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절대로 놓치는 내용 없이 보셔야만 이후에 컨텐츠 진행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니 주의 깊게 봐주세요. 첫 번째, 신청 기간 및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청 기한은 9월 21일 0시부터 9월 26일 23시 59분까지 네이버 폼으로 선착순 단 50분, 더해서 예비 순번 10분, 총 60분만 신청받습니다. 네이버 폼은 네이버 로그인 후 작성이 가능하니 이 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폼으로 신청을 받는 것과 신청 인원을 제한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동안 1, 2, 3차 컨텐츠에서 이메일을 통해 일괄적으로 신청을 받게 되니 감사하게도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지만 동시에 양식을 지키지 않고 보내시는 분들도 너무 많았고, 리플레이 코드를 보내신 분들 중 패치로 인해 코드가 삭제되어 피드백을 진행할 수 없을 때 일일이 제가 이메일로 패치로 인해 코드가 삭제되었으니 예비 영상이나 링크를 보내주세요 라고 보내도 보내시지 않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리하여 확실한 피드백 의사를 확인하기 위해 절차와 작성란이 존재하는 네이버 폼으로 진행하기로 결정했고요. 해당 링크는 영상 고정 댓글에 작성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네이버 폼에 기재되어 있는 필수 작성 항목입니다. 배틀 태그, 현재 점수와 최고 점수, 루시우 메르시를 제외한 피드백 받고자 하는 영웅, 배우고 싶은 점, 사연 또는 신청 계기, 유튜브 링크를 통해서 피드백을 받을지 혹은 이메일 첨부를 통해서 피드백을 받을지 영상 제보 방법 선택란 단 한 개도 빠짐없이 기록해 주셔야 피드백 신청 조건이 만족됩니다. 세 번째, 피드백 명단 공개는 9월 27일 일요일 0시에 공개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착순 50명 플러스 예비명단 10명, 총 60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명단 공개는 유튜브 커뮤니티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영상 양식 및 녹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유튜브 링크 혹은 이메일 첨부를 우선적으로 받고 더 자세한 피드백을 위해 해당 영상 리플레이 코드 또한 필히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영상 녹화 여건이 도저히 안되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리플레이 코드만이라도 받을 예정이지만 패치로 인한 리플레이 코드 삭제 시 보류 없이 바로 예비 순번분에게 기회가 넘어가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녹화 방법은 제 트위치 매니저님이 OBS라는 프로그램을 통한 녹화 방법에 대해 요약한 노트 링크를 고정 댓글로 작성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게임 플레이를 녹화해 주시는 것이 브리핑이나 오더 부분을 피드백할 수 있다는 점에서 베스트지만 프레임 드랍이나 렉으로 인해 게임 플레이가 어려워질 경우 그냥 리플레이를 보내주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 피드백 진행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피드백 컨텐츠는 제 트위치 채널에서 진행합니다. 시간은 대부분 오후 8시 혹은 9시 정도에 진행할 듯 하고요. 추후 일정에 따라 조금씩 변경될 수 있습니다. 피드백 순서 및 피드백 컨텐츠 관련 모든 공지는 유튜브 커뮤니티에 공지합니다. 또한 피드백 컨텐츠가 아닌 일반 방송 공지도 유튜브 커뮤니티에 공지하오니 컨텐츠 기간 동안 신청자분들은 공지를 주의 깊게 참조해주세요. 생방송에서 피드백이 진행되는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신청자분 정보 확인 및 사연 혹은 신청 계기 읽기, 두 번째, 유튜브 링크 또는 첨부된 영상으로 피드백을 진행하고 리플레이 코드가 있을 경우 리플 코드를 활용하여 조금 더 자세한 피드백을 하도록 합니다. 세 번째, 워드 프로그램을 통한 요약 정리 및 수정 그리고 개선안을 제시합니다. 네 번째, 필요할 경우 워드 파일을 신청자분의 이메일로 전송해드립니다. 영상 꼼꼼히 잘 시청하셨나요? 어느 때보다 체계화되어 있고 퀄리티 있는 피드백 컨텐츠를 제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검토할 부분이 상대적으로 많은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지 내용을 제대로 숙지하지 않은 채 피드백 신청이나 진행에 문제가 있을 경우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해 꼼꼼하고 유익한 피드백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피드백 컨텐츠에서 만나요. 1바.